보청기노트 화면 업데이트된 부분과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보청기노트 서비스가 출시되고 지금 벌써 이제 몇 년이 흘렀는데요. 그 사이에 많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사용자 화면과 입력 자료들이 많이 늘어나서 어, 기존의 화면으로는 이제 이용에 조금 불편함이 있어서 이번에 화면을 전체 업데이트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보청기노트가 업데이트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화면 달력 부분이 바로 보이지 않고 공지나 주요 일정, 카운트가 먼저 나타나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야 달력이 보이던 것을 좌우로 배치하면서 어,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주요하게 추가된 것이 여기 고객조회 바로가기 이 기능입니다. 이거, 이 기능은 기존의 그 고객관리 상세 화면에서 어, 고객조회 바로가기 이렇게 있던 것이 첫 번째 화면으로 이동하면서 이곳에서 바로 고객을 조회해서 어, 원하는 고객으로 조회하러 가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변경된 것은 메뉴바가 어, 작아졌고요. 얇아지면서 메뉴 순서가 변경됐습니다. 기존에는 서비스 관리부터 해서 회원 관리, 고객 관리 이렇게 배치되어 있던 것이 고객 관리가 앞으로 와서 정렬이 됐고요. 고객 관리 메뉴 눌러보시면 그 다음에 변경된 것은 목록입니다. 목록 스타일이 기존에는 어, 표 형태로 가로 한 줄 고객 정보 형태가 유지됐었는데 박스 형태로 다 변경이 되면서 어, 태블릿과 모바일 사용성까지 증가한 형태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버튼의 위치나 색상 이런 것들이 변경이 됐어요. 이번에 색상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일이 되고 주요 버튼들만 이렇게 색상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목록에서 그룹은 이렇게 마우스 오버해 보시면 해당 그룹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고객의 현재 상태는 이렇게 박스를 해서 목록에 눈에 딱 보이도록 표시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텍스트의 폰트, 폰트가 가독성을 위해서 어, 기존의 고딕체에서 약간 명조체 비슷한 것들로 주요 폰트는 바뀌었고 작은 글씨들은 고딕체를 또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세 검색이 있습니다. 검색어 입력해서 이름이나 주소, 뭐 메모 이런 것들을 검색하실 수 있고요. 상태 검색은 요 밑에 있는 버튼들 이렇게 누르시면 바로 상태 검색 가능하시고요. 어, 기존의 버튼을 활용하지 않으셨다면 상태를 텍스트로 입력해서 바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상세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어, 기존에 있던 상세 검색들이 옆에 나타나면서 상세 검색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누르면 닫히고요. 홍길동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클릭하시면 상세 화면으로 이동하고 내용 보실 수 있고요. 기본 정보 이런 텍스트 옆에 수정 버튼 또는 추가하기 버튼 클릭하면 팝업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제 내용을 수정하시고 저장해 주시면 네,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상태 변경 이렇게 또 착용 정보 수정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팝업이 나타났을 때 취소 버튼을 누르거나 저장 뭐 하면 이제 팝업이 사라지지만 팝업을 바로 닫고 싶다 그러면 마우스, 아, 키보드에 이에스씨 버튼 클릭하시면 닫힙니다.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바로가기 버튼이 있어서 클릭하시면 해당 블럭 위치로 화면이 바로 이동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내용이 길 경우에는 박스마다 스크롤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우스 휠 이용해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사 추가나 이런 것들을 밑에 하단에 이렇게 위치했고요. 기존에 없던 기능 중에 하나 추가된 것이 요 숨기기 버튼입니다. 숨기기 버튼을 클릭하고 어, 뭐 확인하면 해당 고객은 이 목록에서 사라집니다. 더 이상 어, 관리가 필요 없는 상태가 됐거나 돌아가셨다거나 할 경우에 선택하고 문자 보낼 때 이제 간혹 잘못 문자가 가는 일들이 자주 발생한다고 어, 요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숨기기 기능이 추가됐고요. 숨긴 사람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 전체 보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 보기 버튼 클릭하면 파란색으로 변하면서 숨김 처리됐던 항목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름 앞에 숨김이라고 표시되고요. 해당 고객 누르고 들어가서 다시 가보면 보이기라고 돼 있고 보이기 처리하면 다시 숨기기가 취소돼서 목록에 나타납니다. 고객을 추가하는 화면이 조금 변경됐습니다. 고객 등록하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나고요. 저장하기 하면 이렇게 박스들이 나타납니다. 기본 정보 수정과 착용 정보가 기존에는 함께 있었어요. 이번에 이것이 분리되면서 기본 정보 저장하기 하고 착용 정보 저장하기 기능이 분리됐습니다. 청력검사 같은 경우에는 추가하기 새 창이라고 되어 있죠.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새 창이 열립니다. 새 창이 열리고 폭을 좀 줄여서 입력이 좀 용이하도록 변경이 됐고요. 결제 내역은 결제 내역 추가하기, 보청기 구입 금액, 기타 금액이 있는데 보청기 구입 금액으로 입력하실 경우에 한해서 어, 여기 착용 정보, 착용 정보에 있는 구입 금액, 구입 금액과 계산해서 어, 미수금이 나타납니다. 미수금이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두 건에 이십이만 원이 됐는데 합계 금액 보청기 구매, 구매비가 뭐 이렇게 됐는데 잔금이 두 건 빼고 이만큼 있다. 이런 식으로 표시되는 것은 항목이 이렇게 보청기 구입 항목으로 선택돼야 하고요. 기타 항목으로 추가될 경우에는 잔금에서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터리 만약에 결제 금액 오만 원이었다 하고 등록을 하면 잔금과 상관없이 금액이 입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고객이 그룹일 경우 위에 그룹 정보로 이렇게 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그룹 결제 항목이 이렇게 전체 결제 내역이 나타납니다. 해, 이 지금 보고 있는 고객의 고객이 아니고 다른 고객, 그룹에 속한 다른 고객의 항목들은 이렇게 앞에 G 표시, 그룹 표시와 함께 해당 고객의 이름, 그리고 금액, 내용 이렇게 나타납니다. 목록 스타일이 변경되면서 고객관리 목록 박스 스타일처럼 보장구 신청 오 년 목록, 상담관리 결제 내역 주요 일정 뭐 이렇게 목록들이 전체가 변경이 됐습니다. 모든 스타일이 변경되면서 검색은 좌측 상단, 그리고 우측에는 공지사항에 대한 목록, 밑 하단에는 이제 박스 형태의 고객 목록, 이런 식으로 전체 변경이 됐고요. 딱 변경이 하나 안 된 거는 생일자 검색, 생일자 검색 부분에서 어, 이 목록만 기존하고 동일하게 유지가 됐습니다. 그대로 유지된 이유는 어, 엑셀을 다운로드 받고 업로드 해야 되는데 박스 형태로 되어 있으면은 엑셀 시트의 목록하고 비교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이렇게 그대로 유지가 됐고요. 생일자 검색하고 목록 다운받으면 검색 명단 다운로드 하실 수 있고, 수정 엑셀 업로드 이 기능은 전체 명단, 그러니까 검색돼서 나온 전체 명단을 다운받아서 해당 고객들의 실제 생일, 실제 생일은 몇 월 며칠 이런 식으로 네 자리 숫자를 기록하게 되어 있고요. 실제 생일을 변경해서 파일 선택 업로드 하시면 이제 전체 업데이트 자동으로 전체 변경되는 기능입니다. 첫 화면에 있는 달력에 있는 목록에서 여기서 보면 고객관리에서 입력한 착용정보의 구입일자, 고객의 등록일자, 장애보장구의 보장구 신청일자, 장애 신청일자, 상담 등록일자, 주요 일정 날짜, 결제 내역의 결제일자, 이, 이 날짜들을 통해서 이 첫 번째 달력에 해당 날짜의 카운트들이 나타납니다. 신규 등록의 경우 이렇게 신규 고객 두 명이라고 나와 있는 걸 눌러보면 고객관리 목록에서 해당 일자에 등록된 신규 고객이 나타나고요. 주요 일정 있는 것을 클릭하시면 해당 날짜의 주요 일정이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카운트를 달력에서 바로바로 확인해서 클릭하고 조회하실 수 있고요. 어, 최근에 작년에 업데이트되고 가장 많이서 이용하시는 것들이 어, 주요 오늘의 주요 일정, 십 일, 그러니까 앞으로 십 일 이내에 있는 주요 일정, 그리고 오늘 이전에 일정을 넣어놨지만 완료되지 않은 일정 해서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일정의 완료 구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류, 완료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를 완료 처리하시면 미완료 일정에서 사라집니다. 그 밖에도 뭐 이번 달의 일정, 이번 주의 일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해서 바로 해당 일정을 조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설명해 드릴 것이 작년에 업데이트가 된 것 중에 이제 서비스 관리를 보면 고객 관리 상세화면 출력 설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항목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의 순서를 숫자를 써서 이렇게 변경하시면 고객 관리의 상세 화면에 보면 여기 있는 이 항목들입니다. 이 항목들의 순서가 바뀝니다. 지금 보시면 착용 정보가 맨 앞에 와 있죠. 기본 정보가 맨 뒤로 가 있고요. 상세 화면에 블럭들의 위치가 바뀝니다. 이제 원하시는 순서대로 놓고 이용하실 수 있겠죠. 상태값 설정 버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요 상태값 설정 버튼에 보시면 상태 정보, 담당자 뭐 이런 식으로 항목들이 있는데요. 어, 구분자 콤마를 통해서 버튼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상담, 뭐 구입, 뭐 미입고, 센터 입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항목을 뭐 내용 콤마, 내용 콤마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이것들이 이 상태 변경에 보시면 요 항목들입니다. 상태값 항목들 여기에도 있고요. 어, 고객 관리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검색 항목이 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들어가서 기본 정보에 보시면 어, 여기 담당자 그리고 방문 경로 이렇게 버튼들이 있는데요. 버튼을 클릭하시면 밑에 입력칸의 내용이 해당 텍스트로 변경이 됩니다. 이 항목들이 서비스 관리의 설정, 선택값 설정, 버튼 설정 여기에 항목들입니다. 여기를 이제 원하시는 대로 입력해서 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선택값 설정, 버튼 설정이 이것은 무엇이냐면 고객관리 상세 화면에 착용 정보, 제품 선택이 있습니다. 제품 선택에 제품명, 가로, 브랜드 이름 뭐 이렇게 써있죠. 이름, 가로, 브랜드 이렇게 써있는 게 이게 선택값 설정, 버튼 설정 두 번째 항목 이곳입니다. 여기다 브랜드에다가 이제 브랜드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제품명에다가 그 제품명을 만들어 놓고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추가하면 이렇게 저, 들어가고요. 꼭 설정 저장 버튼 눌러, 눌러 주셔야 돼요. 선택 저장한 다음에 고객관리에 가서 착용 정보를 보면 방금 추가한 제품명 그리고 가로 브랜드명 네, 이렇게 추가된 걸 버튼을 볼 수 있는데 클릭해 주시면 요 위에 브랜드 제품명에 이렇게 바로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 서비스 관리, 네, 고객 관리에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는 서비스 관리 항목에서 문자 발송 설정, 발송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문자 발송 설정에서 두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쿨 에스엠에스, 퍼플북 두 가지를 지원하고 있고요.
네, 두 가지의 다른 점은 쿨 에스엠에스는 어, 예약 발송 기능이 있습니다. 예약 발송 기능이 있고 퍼플북은 없어요. 대신에 이제 비용이 쿨 에스엠에스 대비 이분의 일 이하 좀 저렴합니다. 퍼플북 선택하시고 퍼플북 가입 후에 어, 어, 발신번호 등록하시고 에이피아이 키 시크릿 받아다가 이쪽에 입력하신 후에 선택, 발신번호 이렇게 세 가지 입력해 주시고 저장하기 하면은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문자는 퍼플북에서 충전하시고 이후에 발송할 수 있고요. 문자 발송을 위해서는 고객관리에 와서 이제 위쪽에 나타나 있는 항목에 체크박스 선택하고 음, 연락처로 보낼 거냐, 보호자한테 보낼 거냐, 또는 뭐 선택과 상관없이 현재 등록되어 있는 고객, 등록건의 전체에게 문자를 보낼 거냐. 전체에게 문자를 보낼 경우는 좀 이렇게 내용이 많으니까 명확하게 체크해서 이용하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서비스 관리 항목 중에 보장구 지급 청구서 출력, 예금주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항목은 고객관리의 장애보장구 탭에 수령 구분이 센터인 경우, 네, 이렇게 센터인 경우 이쪽에 나타나는 항목, 이 계좌 정보가 서비스 관리, 보장구 지급 청구서 출력 예금주 설정 항목입니다. 그 밖에도 어, 저희가 이렇게 업데이트 되어오는 과정에 많은 원장님들께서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내부적으로 지금 회의를 통해서 업데이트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것들이 준비되는 대로 업데이트를 하고 이렇게 상단에 업데이트 안내 배너를 게시해서 업데이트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업데이트 안내를 클릭하시면 기드온웹솔루션 홈페이지에서 해당 업데이트 내용들을 쉽게 조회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소식을 받아보시고요. 어, 이용하시다가 언제든지 어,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저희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준비해서 업데이트하고 더욱더 발전하는 보청기 노트를 서비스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에 일월에 전체 화면이 업데이트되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